을들의 당나귀 귀 시즌 오.
그 당시 때는 우리가 여성 노동자들은 나이가 스물다섯을 안 넘겨요. 직장에서. 스물다섯만 되면은 다 자연 감원하고 스물세 살 되면 다 시집을. 그래서 노동조합 간부들도 교육 보내고 훈련시켜 놓으면 어느 날 시집 간다고 가버리고. <laughs> 그래서 안 되겠다.
음.
좀 어린 친구들을 일찌감치 이 노동조합 교육 의식을 시켜서 결혼해도 좀 할 수 있도록 제가 그 그룹들을 소모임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경숙이를 포함이 됐었습니다.
음. 김경숙 열사는 되게 일기가 꼼꼼하게 잘 남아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당시 사진도 이제 최순애 선배님이 잘 보관을 <laughs> 해두셔가지고 엄청 자료가 많아갖고 삼십 주기 때 장희선 감독님하고 같이 꽃다운이라고 하는 다큐멘터리 작업을 같이 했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회사가 월급을 주는 것만으로도 이제 고마워하던 사람이었는데 회사에 대한 고마운 마음이 가득하던 그 시절을 지나서 <laughs> 점점 이제 회사가 노동자를 착취하고 있고 노동자의 권리를 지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자각이 시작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예. <laughs> 예, 예. 음.
그래서 음. 어느 순간 일기에 보면 노동운동을 해야 된다. 아, 이렇게 딱 쓰여 있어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런 일들이 가능했는지.
그게 이제 노동조합 없던 데와 있던 데를 있으면서 이걸 너무나도 차이를 느낀 거죠.
아.
그러니까 노동조합 없던 데서는 그야말로 그 봉급도 제대로 못 받았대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풀빵으로 뭐 끼니를 때워야 하고 그러던 때가 있었고, 그런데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월급을 따박따박 주는 것만으로도 좋은 회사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랬는데 와이에이치를 들어와 보니 노동조합이 있는 데를 들어온 거거든요. 굉장한 거였죠.
음.
그래서 노동조합이 있는 천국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다라는 얘기가 그래서 하는 거였어요.
음. 일기에서 그런 것도 기억에 남아요.
예.
그러니까 자본가들, 사장들은 잘난 체할 게 많지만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단단한 마음, 착하고 선한 마음, 그거뿐이다. 그 마음을 잘 지켜야 된다. 뭐 이런 식의 문구가 써있던 게 전 되게 가슴에 많이 남더라고요.
예, 경숙이가 기독교인이었어요.
음.
아주 착실한 기독교인이어가지고 또 집안도 어려웠고 이러고 자기가 하고 했으니까 그 나이도 어렸지만 같이 이렇게 동료들 보살피고 이야기도 이런 거를 아주 그 부서에서 잘한 친구였어요.
아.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런 마음이, 선한 마음이 굉장히 큰 아주 친구였죠.
음.
야학을 많이들 다녔는데 우리는 노동조합 하면서 조합원들한테 조합원들이 뭘 원하는지 그리고 우리 조합원들 원하는 거를 해줘야겠다.
음. 음. 음.
그런 생각에서 이제 봤더니 공, 공부하고 싶어하고 야학을 다니는 조합원들이 많고 이래서 노동조합이 야학을 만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야학을 하려 그러면 그게 잘 맞지가 않았거든요.
아.
공부, 어, 이 공장 다니는 시간과 또 검정고시 뭐 해야 되는 이런 두 가지. 그리고 사실 그때들 우리가 이제 노동조합 하면서 학벌이 그렇게 중요하냐. 대학, 학교를 그렇다고 대학까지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학교 가서 공부한다라는 것이 사회에 무슨 필요가 있겠느냐.
음.
그래서 노동조합이 야학을 하자.
음.
그래서 야학을 시작을 한 거였어요.
음.
정말 사회에 필요한 공부. 그런 가정에도 또 그 학구열이 높고 이런 친구들은 뭐 이제 검정고시 개인이 꼭 뭐 하겠다 그러면 그거야 뭐 우리가 반대를 안 하지만, 근데 중간에는 그 일부 교사들이 이제 검정고시 위주로 하려 그랬던 교사들도 있었는데, 그거는 우리가 이제 간부들이 몇 명이 이제 야학에 들어가서 이 야학이라는 게 그렇게 가면 안 된다.
음.
목적이 뭐냐가 이제 분명히 해야 되겠죠.
음.
검정고시가 목적이냐 아니면은 사회에 대한, 그렇죠.
참교육. <laughs>
사회에 살면서 일반적인 지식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다.
음. 음.